사순 제삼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병원 사목전담 이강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대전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수님과 비슷한 시대를 살던 당대 최고의 랍비 힐렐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 한 발로 서 있는 동안 모세오경 전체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힐렐은 내가 싫어하는 일을 남에게 하지 마라. 이게 율법의 전부이고 나머지는 설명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이 무엇인지 물어봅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 말씀은 신명기의 핵심 구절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경고인 동시에 격려의 메시지였고 유일한 삶의 지표이자 희망의 다짐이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레위기 말씀을 인용하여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라고 가르치십니다. 음식이나 정결례에 대한 사소한 규정들만 가득한 것 같은 레위기에 이웃사랑을 강조한 말씀이 있다는 게 놀라울 수 있지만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분리하지 않는 것은 이스라엘 신앙의 오랜 전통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말하는 사랑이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이 아니라 그런 마음이 행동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것은 자기 사랑을 강조한 것이라기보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마련이므로 그런 본능적인 사랑을 이웃에게도 전하라는 것이 예수님 말씀에 깔린 생각이며 가르침입니다. 신앙인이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은 오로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목숨과 정신을 다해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기 사랑이나 자존감은 이기심을 포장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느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살펴봅시다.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이웃을 위해 무엇을 하는가? 나의 사랑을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가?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병원 사목전담 이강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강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